자, 여러분들 도지코인이 밈코인 강세, 이런 투자 심리 개선 이런 것들에 의해서 주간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제 이티에프도 잘 작동을 하면서 걱정할 게 점점점 없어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요거를 제가 좀 얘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 깜짝 놀랄 만한 내용을 공개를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기죽지 마시고요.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레버리지 도지코인 이티에프 미국 시장을 선도한다. 자, 지금 밈코인 전반 강세인 상황에서 위험 선호 심리 회복이 배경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기술적 돌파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 레버리지가 이 움직임들을 더 키웠다는 겁니다. 두 배 레버리지 도지코인 이티에프는 이천이십육 년 초 최고의 성과를 낸 이티에프 중 하나로 꼽힌다. 중장기 호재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도지코인 이티에프 죽었다고 당장 일주일 전 기사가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거래량이 빵이다, 망했다. 이게 여러분들 코인 시장입니다. 일주일 만에 이렇게 되잖아요. 자, 지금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중간중간 기회를 주죠. 요런 것들만 우리가 잘 잡아내고 요런 것들만 잘 피해내면 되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반등이 최근에 좀 세게 나왔어요. 이 반등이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이어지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방에 상승이 나오고 나서 요렇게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 고점에 딱 팔 수 있는 정확한 방식을, 정확한 자리 제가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걸 제가 뽑아다 드릴 테니까 잘 한번 보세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매매를 하셔야 될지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딱 집중하시고 보시고 우리는 요런 자리를 찾아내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가져다 드릴 겁니다. 여기 위에 사팔이육 이일삼구 여기 번호로 옆에 문자처럼 숫자 십 번을 딱 써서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답장을 바로 드릴 거예요. 답장을 바로 드릴 테니까 단기간에 오르는 이런 에너지들을 응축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자, 무덴코인은 저희가 이 날짜를 보시면 십이월 사일날 드렸거든요. 십이월 사일에 백십사 원 이하는 괜찮다고 얘기 드렸었는데, 자, 여러분들 십이월 오일 그 다음날까지 해서 백삼 원까지 빠졌었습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다 들어갈 수 있었던 상황이고, 그 다음에 삼백이십오 원까지 단 하루 만에 이렇게 올라갔어요. 단 하루 만에. 상승률이 하루 만에 이백 퍼센트가 나왔는데, 자, 저는 전량 매도가까지 다 드리기 때문에 삼백 원 넘어가면 안전하게 파세요라고까지 얘기를 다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을 찝어낸 방법이 있어요. 이거 정말 재밌습니다. 자, 처음엔 종목을 드릴 건데 나중엔 여러분들 이거 재미 붙이신 분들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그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위에 번호 사팔일육 이일삼구로 숫자 십 번을 딱 써서 여기 옆에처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문자를 이렇게 드릴 것이고, 잘 보시면 이 전고점들 있죠. 육백 원 정도로 볼게요. 이 육백 원을 넘어야 되고 사백 원을 넘어야 되는데, 도지코인이 이렇게 그 왔다 갔다 갔다가 급등이 나올 때 이런 부분에서 걸릴 거예요. 이렇게 걸리고 막 이렇게 움직임을 올라갈 텐데 여기까지도 여러분들 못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문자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 문자 안에 답이 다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하도 이렇게 설명을 많이 드리고 했었는데 이해가 안 간다, 다시 좀 정확하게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방식 자체를 아예 바꿔버렸어요. 여기로 여러분들 십 번이에요. 십 번. 십 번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아까 드렸던 문자 그대로 도지도 작성해서 드리겠습니다. 답장을 최대한 빨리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십 번 써서 보내주시고, 자, 여러분들 비밀병기를 오픈할게요. 최종 병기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딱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이 코인이 있는데, 자, 이거 차트를 한번 보세요. 이거 개인이 만든 차트가 아닙니다. 이게 말도 안 되게 계속적으로 하락을 만들면서 투자자들을 손절시키려고 한 게 아니라 이 코인에 태우지 않겠다고 하는 이 세력들의 의지가 보이는 코인, 요거를 제가 영상 보시는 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소개를 시켜줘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좀 가져왔고요. 망한 코인 차트가 아닙니다. 의도적으로 좀 관심을 죽이면서 지금 이 자리 한번 보세요. 지금 구간에서 단기 폭등이 나와놓고 이거 다시 다 눌렀거든요. 이런 상황이 여러분들 터진 거래량이 그동안 터졌던 거래량들의 몇백 배, 몇천 배씩 터졌습니다. 자, 지금은 여러분들 영상 보신 분들이 감사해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영상 말미에 제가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 코인의 목표가는 이천 퍼센트에서 삼천 퍼센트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제가 목표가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공지를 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이 터진 거래량 잘 보시길 바라겠고, 세력이 원하는 그림은 딱 하나입니다. 아무도 안 볼 때 모으고 가격 올리면서 다들 더 갈 거다 더 갈 거다 할 때 떨궈버린다고요. 우리는 이 고점에 딱 팔기 위해서 제가 이 세력들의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숫자 십 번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 문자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대형 세력들이 진입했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장에 저는 주인공이 될 거라고 보고요. 바닥 다지기가 끝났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코인이에요. 자, 요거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 삼만 퍼센트에서 오만 퍼센트도 올라가는 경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우리는 목표했던 목표 수익률에서 딱 자르고 나와야 됩니다. 이것도 할 줄 아셔야 돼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모든 것들 다 받아가실 분들은 숫자 십 번을 딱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자, 이 모든 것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를 볼 구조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자, 조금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코인으로 돈 벌었다 이렇게 나올 텐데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남들의 돈 번 소식에 힘들어하지 마시고 지금입니다. 숫자 십 번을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답장을 최대한 빨리 드릴게요. 십 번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